안녕하십니까. 노인일자리 기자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내용은 달성 시니어 클럽에서 운영하는 달성보건소 안에 있는 비슬애 카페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달성군 보건소이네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예. 아이고, 인상이 참 좋으시네요.
감사합니다.
예. 아침에 뭐 좋은 일이 있었습니까? 인상이 일이 좋은 일.
예, 좋은 일 있었지.
아, 그렇습니까?
예, 여기 출근한다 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좋은 일.
어떤 좋은 일이? 아, 매일 출근한다는 그 자체만 하루가 즐겁다, 그죠?
예, 네, 네, 네.
아이고, 그렇습니까?
네.
좋은 생각을 가졌습니다.
달성군 유가읍 테크노북로 우미린 아파트에 사는 어, 지금 현재 육십오 세 이덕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육십오 세 이덕순. 아주 그래도 젊어 보이십니다.
이덕선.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이덕순. 예, 아주 젊어 보입니다. 어떻게 비슬애 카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까?
아, 제가 어, 다른 우리 달성군에 늘봄 카페 하는 데 있는데 거기 다니시는 분을 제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평소에도 제가 이 바리스타에 어, 바리스타가 되고 싶어가지고 많이 어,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마침 여기 자리가 하나 생긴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게 됐습니다.
예. 예. 네. 아, 엄청 행운이시다, 그죠?
네네.
예, 정말 행운이시다, 그죠?
<laughs> 예.
아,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셨다.
예, 예.
그럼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는 게 어떤 하기 위해서 처음에 하게 되었습니까?
아, 저는 커피 하는 자체도 좋고 이렇게 가운 입고 이렇게 손님들 접대하는 것도 제 적성에 맞는 것 같고 예, 예, 예.
네. 아, 적성에 맞고.
그래서 제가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지금 육십오 세 뭐 시니어이신데, 그죠?
예, 예.
이곳에 참여하시면서 변화된 점이나 보람된 일 같은 게 있으시다면?
아, 예. 첫째는 제가 집에서 무, 어, 무료하게 지내는지 않고 여기 출근하기 위해서 뭐 머리라도 한 번 더 빗고 화장도 하고 이렇게 이제 나와가지고 또 오랜 시간 안 하고 짧은 시간 하고 가니까 뭐 필요한 것도 별로 못 느끼고 근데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네.
네, 네.
아, 예, 그렇습니다. 예.
활력소가 있어 보입니다.
네.
얼굴도 생글생글 웃으시고, 예.
네, 저는 좀 그렇습니다.
활동하시면서 에피소드 같은 게 있습니까?
에피소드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네네.
예.
네.
그럼, 예.
오픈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리고 여기 보건소 내에 계시는 분들도 전부 젊으신 분들이 다 잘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다른, 우리 같은 팀원들도 다들 마음이 맞았어.
네.
뭐 크게 어려운 줄 모르겠습니다.
혹시 자격증 따는데 뭐 어려운 점이
자격증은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하려고 하면 조금 어려운 점은 있었지만, 그거는 그 정도는 우리가 감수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해갖고 땄습니다.
얼마, 얼마 만에 땄습니까?
아, 그래.
아, 좀, 그, 좀 한 넉 달, 다섯 달 정도 걸렸습니다. 네.
뭐, 뭐 어려운 점은 뭐 특별히 뭐
아, 특별히 뭐, 뭐, 우리가 근데 우유 스티밍 한다든지, 아, 아직 뭐, 아직까지 아트, 그지? 그런 거 잘, 아직 이쁘게는 잘 못합니다. <laughs> 하다 보면 좀, 좀 늘겠죠. 네.
그럼,
앞으로의 희망 사항, 앞으로의 문 사항.
네? 앞으로 제가 희망사항에, 아, 그냥 여기서 건강하게 카페 일 하면서 뭐 행복하게 지내는 거죠.
예.
네.
저희 달성 시니어 클럽은 뭐 대구 시내 여덟 개 시군구 중에 하나의 뭐 시니어 클럽이고요.
네.
저희들도 도농복합형이다 보니까 넓게 또 운영을 하고 있는 좀 특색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뭐 특히 뭐 공익형이라든지 뭐 시장형, 사회 서비스형 이렇게 있고요.
네.
조금 이제 타 시내하고 좀 다른 게 있다면은 저희들은 장난감 도서관이 한 여섯 개 정도 있습니다. 거기 어르신들이 뭐 한 오십 분 더 있고요.
네.
또 경로당의 자체 일자리 창출 사업이 또 한 백오십 명 일하고 있는 좀 특색이 타 구하고는 좀 다른 게 좀 전했습니다. 예. 저희 원래 이제 보건소가 신축되어지면서 저희 군수님께서 이제 저희 어르신들의 일자리 창출의 기회로 제 보건소 내에 카페를 새로 만들어 주셨고요.
네. 네.
음, 어르신들은 한 다섯 분 정도 앞으로 계속 일하게 되고요. 어, 카페 비슬의 명칭은 저희 달성군의 상징이 비슬산이 있기 때문에 비슬산을 해서 그런 뜻에서 비슬을 사랑하자는 뜻에서 그렇게 카페를 만들게 됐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보건소 내에 직원으로 근무하고 계십니까?
네, 네. 일단 가격이 저렴해서 무엇보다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저는 사실 단 커피를 좋아하는데 다른 카페에 비해서 조금 더 달아서 맛있는 것 같습니다.
카페 비슬애.
저희가 카페에 참여하는 배정 인원은 다섯 명이고요. 현재는 네 명이 활동하고 있고 저희 어르신들은 바리스타 자격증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저희는 시장형 사업단이라 가지고 연세는 만 육십 세 이상입니다. 만 육십 세 이상 바리스타 자격증이나 어, 커피 바리스타 관련 교육을 이수하신 분들이 이 사업에 참여하십니다. 저희는 일단은 하루에 세 시간씩 한 분씩 교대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현재 상황 코로나 때문에 외부인이 보건소에 아직 못 들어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이제 거의 현재 상황 외부, 내부에 있는 직원들이 많이 이용하시거든요. 그래서 한 명 정도로 해도 충분할 것 같아서 일단은 한 명씩 교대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건소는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르신 위주라서 그 일자리 하면서도 보건소 내에 시니어 클럽에서 운영하는 카페가 생겼다는 걸 홍보를 할 생각이고, 여기 보면 보건소가 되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달성군 보건소가 새로 신축이라 가지고 위 층에 올라가면 놀이방도 있고 여기 뭐 휴게실도 저기 옆에서 쉴 수도 있고, 이래서 어르신들이 차 한잔 마시면서 보건소에서 만나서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카페.
비슬애! 화이팅!